안녕하세요. 잡초농부입니다. 오늘은 귀농을 해서 농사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느냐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농사로 돈 벌 수 있습니다. 티비라든가 매체에서 많이 보셨죠? 연봉 어, 일억이다, 이억이다, 삼억이다. 가능합니다. 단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어, 좀 그 시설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좀 큰 시설이 필요하고요. 비닐하우스도 어, 작은 게 아니라 큰 연동형 온실하우스 이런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 농업 기술이 필요합니다. 정말 농사가 처음이시라면 제가 장담하건대 백 퍼센트 첫 해에 다 망할 겁니다. 정말 못해요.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하-, 해서 와도 어, 현장은 완전히 다른 상황입니다. 내가 직접 농사를 지어서 직접 판매를 해보고 거기에 대한 수익을 내보고, 작은 수익이더라도요. 그렇게 해서 적어도 이, 삼 년 정도, 어, 더 해봐야지만 크게 시설로 옮겼을 때 무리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억, 삼억을 들여서 땅을 사고 시설을 지어서 농사를 지으면 백 퍼센트 이, 삼 년은 농사를 망치든 아니면 판매에 문제가 있든 아니면 날씨에 문제가 있든 문제가 발생해서, 어, 많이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어, 아, 그리고 분명히 귀농해서 돈 버신 분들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아버지께서 또는 어머니께서 하시던 농사를 조금 물려받거나 아니면 아버지 농사 기반 하에 아버지의 지시 하에 하시는 분들이 좀 대부분이더라고요. 제 주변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이 시골에, 어, 연고 없이 그냥 막 내려와서는 너무 힘들어요. 어, 농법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동네에 A 어르신은 이렇게 하라고 그러고요. 동네에 B 어르신은 또 이렇게 하라 그러고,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또 이렇게 하라 그러고, 유튜브에는 또 이렇게 하라 그러고. 근데 그분들의 농법이 사실 다 맞아요. 하지만 나하고 맞지 않은 이유는 내 땅이 다릅니다. 그분 땅과 내 땅은 다릅니다. 바로 옆에 땅이어도 기존에 그 땅을 어떻게 이용했냐, 기존에 그 땅을 비료를 얼만큼 했냐, 기존에 그 땅에 어떤 걸 재배했냐에 따라서, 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분하고 똑같이 했지만 저는 안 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어요. 주변에도 많이 봤고요.
또 농사를 또 어떻게 지으신 분이 계시냐면 고추 농사를 지으십니다. 근데 본인은 농사 안 지으세요. 고추를 오만 평을 지으시는데 본인은 오로지, 어, 사회활동, 그러니까 인맥을 쌓기 위해서 사회활동하시고, 어, 외국인 근로자를 세 명을 상시 채용을 해서 그 외국인 근로자가 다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지시 내리고, 어, 그래서 생산된 물건을 판매하고 하시는데 그분은, 어, 그렇게 좀 특화돼 있더라고요. 본인이 누군가를 만나서, 어, 그분하고 인맥을 맺고 팔, 판로를 만들고 하는 거에 특화되셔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본인이 농사를 다 지으시는데, 어, 판로가 없어가지고 힘들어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근데 아까 말했던 그 고추 농사 하시는 분은, 어, 굉장히, 어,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아까 잠깐 말했지만 농사를 좀 지어본 후에 아, 이게 농사구나 좀 알았을 때 그때 꼭 귀농을 이제 하셔야 된다는 거를 말씀을 드렸고요. 좀 저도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어, 못했던 게 있는데 도시 주변에 보면은 그 밭을 임대해 주는 거 있잖아요. 주말농장. 그 주말농장에서 적어도 백 평에서 이백 평 정도는 직장 다니면서 농사를 한번 지어보고 그리고 그 물건을 직접 공판장이나 또는 마트나 또는 그 인터넷 직거래 같은 걸로 판매를 직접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어, 실제 귀농을 한번 했으면 하는, 어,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저의 바람입니다. 어, 무턱대고 귀농했다가 아, 잘못되는 부분 너무 많이 봐서 이게 말씀을 드리고요. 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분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직장 다니면서 그러고 어떻게 하냐, 못한다. 그냥 직접 농사는 지어야지 라고 하시는데 제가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시간 조금 조금씩 내서 주말이, 주말에, 어, 이백 평 농사를 성공하지 못한다면 실제 귀농해서, 어, 천 평, 이천 평, 만 평, 이만 평, 십만 평 농사 못하십니다. 꼭, 어, 백 평, 아, 작아도 오십 평 정도는 꼭, 어, 주말을 이용해서 농사를 지어 보시고 거기서 나온 물건을 실제 공판장이나 이런 곳에 판매를 해 보시는 경험을 한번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직접 농사를 꼭 지어보시라고 하는 이유는 아까 잠깐 말했지만 교과서에 나와 있던, 그리고 유튜브라든가 그런 농업 관련 교육기관에 나와 있는 정보대로 하면 될 것 같지만 그거 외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어, 밭을 일구기 위해서는 밭을 갈아야 됩니다. 시골 말로 노타를 친다 그러죠. 밭을 갈기 위해서는 어, 경운기로 밭을 갈거나 아니면 관리기로 밭을 갈거나 또는 트랙터로 밭을 갈아야 되는데 음, 그런 기계들 한 번쯤 이용해 봐야 돼요. 트랙터 같은 경우는 본인 트랙터가 아니라면은 이용하기 힘들겠지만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는 농기계 임대 사업이 있고요. 거기에 가면은 관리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직접 한번 몰아서 직접 한번 갈아보는 거, 그런 경험도 쌓기 위함이고요. 그리고 어, 실제 농사를 짓다 보면 어, 만 평, 이만 평 하려면은 관리기로는 힘듭니다. 트랙터로 갈아야 돼요. 관리기로는 하루 종일 해도 겨우 몇백 평 정도밖에 못 하거든요. 근데 만 평을 가려면은 트랙터로 적어도 이, 삼 일 정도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시골 와서 트랙터를 내 것이 아니더라도 동네 형님 거 빌려서, 아, 제가 빌릴 수는 없어요. 괜히 기계 고장나면 큰일 나니까요. 동네 형님에게 밭을 갈아달라고 요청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농번기라고 그러잖아요. 바쁠 때, 뭐 거의 대부분의 농작물들은 심는 시기가 거의 겹칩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본인 가기 바빠요. 내 땅을 갈아주러 오긴 오는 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트랙터를 가지고 있는 다른 분한테 요청을 해도 안 된다고 대부분 하실 거예요. 본인 거 하기 바쁘거든요. 왜냐하면 어, 봄에 어, 밭을 갈아야 되는데 비가 오면 밭을 갈지 못하거든요. 땅이 어, 젖어 있으면 갈아, 밭을, 젖어 있는 밭을 갈면은 이게 잘 갈리는 게 아니라 죽이 돼 버려요. 그래서 비가 어, 그치면 적어도 일주일 정도 땅을 말려서 갈아야 돼요. 근데 그 비가 또 언제 올지 모르고 말렸는데 그 다음날 갈려는데 그때 비가 올지도 모르고 하니까 그분들도 그때를 어, 기다렸다가 그때 바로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제 거 해줄 시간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어, 땅이 너무 작으면 그냥 좀 안 해주려고 하기도 하고요. 호미라든가 삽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꼭 한 번쯤 어, 이용해 보셔야 되고요.
어, 작물을 심을 때도 땅을 갈고 그냥 심으면 되겠지. 멀칭하라고 하니까 비닐로 흙을 덮으면 되겠지. 어, 이것도 그 그냥 비닐로 덮는 게 아닙니다. 비닐 덮는 것도 기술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농약 그때 하면 되겠지. 어, 농약도 어떤 식으로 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냥 뿌리는 게 있고 어느 정도 뿌려야 되는 게 있고, 농약은 어느 정도, 어, 비율에 맞, 맞게끔 물과 섞어야 되고, 이런 게 경험이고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풀도 한번 직접 한번 풀도 매봐야 돼요. 백 평 풀, 어, 제어 못하면 만 평, 이만 평 풀은 절대 제어 못합니다. 내가 나중에, 어, 그 외국인 근로자라든가 이제 우리 근로자에게, 어, 풀 매는 거를 맡기면 되겠지. 돈 주고 사람을 고용하면 되겠지. 어, 언제 풀을 매야 하는지, 어떤 식으로 매야 하는지를 내가 알아야, 알아야지만 사람을 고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도 공급을 해줘야 돼요. 물을 공급해 줄 때도, 어, 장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물을 계곡에서 퍼 올려야 할지, 냇물에서 퍼 올려야 할지, 지하수를 퍼 올려야 할지, 그리고 이 퍼 올릴 때 어떤 모터를 이용할지, 어떤 그 수로를 이용해서 물을 보내야 할지, 어떤 관로를 이용해야 할지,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를 이용해야 할지, 점적 호스를 이용해, 이용을 해야 될지, 분사 호스를 이용해야 할지, 물을 주는 방법도 굉장히 여러 가지고요. 내가 하우스 농사를 해야 될지, 노지, 이게 밖에 하우스가 아닌 그냥 그 열려있는 땅을 말합니다. 노지 농사를 해야 할지에 따라서 완전히 농법은 달라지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라든가 거기에 들어가는 장비 다 달라집니다. 내가 큰맘 먹고 트랙터를 샀는데 하우스를 지었어요. 근데 트랙터 하우스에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하우스 그만큼 크게, 크게 지어야 되고요. 하우스에 맞는 트랙터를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요. 비료를 해야 되는데 비료도 손으로 뿌릴 수 있고 어깨에 매는 기계로 뿌릴 수도 있고 트랙터에 장착하는 기계로 뿌릴 수도 있고 그 관리기에 장착되는 기계로 뿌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경험 없이 처음부터 천 평, 이천 평에 적용하기에는, 어, 애로사항들이 많이 있어요. 어, 맞아요. 그 본인한테 돈이 있어요. 오 년 정도는 생활할 수 있는 생활비가 있고, 음, 이, 삼억 정도는 투자할 수 있는 여유 돈이 있어요. 그러면 상관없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적어도 오십 평에서 이백 평, 삼백 평 정도의 땅을 주말 농장이 아니더라도 그냥 가까운, 지금 사시는 곳에서 가까운 시골에 가시면은 임대할 수 있어요. 이장님하고 통화서 하면은 그런 곳을 임대해서 직장생활 하시면서 주말에 농사를 꼭 지으면서 각종 장비들 그리고 기구들 이런 것들을 꼭 경험해 보시고 비료를 주는 방법 그리고 언제 주는지 이런 것들, 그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사이트에 나와 있는 농법들을 꼭 한번 해 보시고 그리고 두 번 해 보시고 그리고 귀농해서 실제 농사를 지어야지만, 어, 탈 없이 진행이 될 거고요. 어, 또 작물을 판매하는 게 또 보통이 아닙니다. 꼭 판매까지 보셔야 돼요. 그냥 심어서 아, 잘 자라는, 자라는구나, 아, 내가, 어, 그 열매를 몇 개 땄구나, 안 됩니다. 실제 심을 때, 논을 빌렸을 때, 그리고 밭을 갈았을 때 들어간 비용들, 멀칭할 때 비닐 비용들을 다 기록해 놓으셨다가 다 판매하고 나서 남은 금액과 꼭 비교해 보십시오. 내가 이익을, 이익인지 아니면 마이너스인지를 꼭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정말 필요합니다. 어, 오늘도, 어, 말이 좀 두서가 없었는데요. 오늘의 결론은 그거예요. 귀농을 해서 돈을 벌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큰 자금을 넣어서 처음부터 크게 하는 방법 아니면은 돈을 벌 수 없다는 거고, 그리고 내가 자금이 있다면 돈을 벌 수 있지만 자금이 없다면 돈을 벌 수 없다는 거하고요. 어, 자금력도 별로 없고 귀농 기술도 별로 없다. 그러면, 어, 실제 좀 어느 정도는, 어, 체험을 해보고 아, 이렇구나라는 걸 좀 알고 나서 그거를 귀농해서 좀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좀 지혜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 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예요. 하지만 제가 오늘 하, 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저 역시도 내가 충분하다 생각했어요. 하지만 충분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만큼은 좀 충분하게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